이강덕 포항시장과 주낙영 경주시장이 서울 강남 등지의 아파트와 상가 등을 여러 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병수 울릉군수는 76억 원의 재산을 신고해 경북 자치단체장 가운데 1위를 기록했습니다. 2012년 국책과제로 설립한 경주 스마트 미디어 센터를 두고 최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센터가 만든 디지털 영상물의 품질이 낮다며 경주시 예산만 축낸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우나 확진 여파와 확진자 접촉 등으로 대구 17명, 경북 10명 등 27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대구에서는 경산 사우나를 이용한 확진자의 가족 1명, 연쇄 감염으로 1명이 확진돼 관련 누적 확진자가 14명으로 늘었습니다. 유흥업소를 이용한 달서구 지인 모임과 관련해 1명이 더 확진됐고 동구 사우나 이용객 2명도 확진됐습니다. 경기도 안양과 안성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7명 등 확진자 접촉으로 12명이 감염됐습니다. 경북에서는 포항 4명, 경산 2명, 영주 2명, 고령 2명 등 10명이 확진됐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과 주낙영 경주시장이 서울 강남 등지에 상가와 아파트 여러 채를 갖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직자 정기 재산변동 사항 자료에 따르면 이강덕 시장은 본인과 배우자 명의로 서울 강남구 대치동의 아파트 한 채와 강남구 개포동의 재건축 아파트 분양권 등 총 40억 원 상당의 아파트와 상가를 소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낙영 시장은 본인과 배우자 명의로 서울 강남구 개포동의 재건축 아파트 분양권과 대구시 포항시 등지의 상가 등 총 30억 원 상당의 부동산을 갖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김병수 울릉군수는 약 76억 원 상당의 재산을 신고해 경북 자치단체장 가운데 1위를 기록했습니다. 실감 미디어를 활용한 사업 모델 창출을 위해서 2012년 국책과제로 설립한 경주 스마트 미디어 센터가 최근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경주시 의원이 센터가 만든 디지털 영상물 품질을 문제 삼으며 예산만 축낼 바에는 존폐를 고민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반면 센터 측은 미디어 환경을 몰라서 생긴 오해이고 정부와 기업을 상대로 영상물 제작 수주도 많이 따내고 있다고 해명에 나섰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8일 경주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소속 한영태 의원은 경주시가 발주한 3D 영상물 화랑 월광의 꿈의 품질이 형편없다며 이는 10억 원의 예산 중 순수 영상물 제작에 6억 3천만 원만 쓰였고 나머지는 인건비와 콘티 제작비 등에 쓰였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3D 영상 제작 및 다면 영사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비용 6억 3천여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3억 1천여만 원은 스마트 미디어 센터가 쓸데없는 지출을 했다고 봅니다.
이어 경주시로부터 매년 5, 6억 원을 지원받으면서도 국책사업 수주도 못하는 등 자생력을 키우지 못했다며 계속 출연할지 결정을 요구했습니다.
이렇게 부실하게 공기관 대행 사업을 하는 스마트 미디어 센터를 존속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떨쳐버릴 수 없습니다.
한 의원의 기자회견 주장에 미디어센터 측은 공기관 대행 사업을 이해하지 못한 오해라고 밝혔습니다.
보통 토목이나 건축공사는 시가 직접 발주할 수 있지만은 이 삼국통일 영상은 스마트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과 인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 경주 스마트 미디어 센터에서 운영하기 더 효율적이고,
센터에 확인해보니 최근 3년간 수주액은 국비 48억, 도비 12억, 시비 27억, 민간 7억 등 95억 원에 달했습니다. 또 디지털 영상 저작권과 블록체인 관련 기술 등 특허도 7건이나 획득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에 그 저작물 관리와 저작권 분쟁에 관한 기술에 관한 특허를 2건 취득했고 또 5건은 국내 특허 출원하고 해외 특허 PCT 7건 출원 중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상당히 기술력 확보를 자부하고 있습니다.
경주시가 황룡사 역사문화관에서 관광객을 상대로 상영하기 위해 제작 의뢰한 15분짜리 삼국통일 관련 3D 영상은 현재 마무리 작업 단계로 퀄리티는 관람객이 판단할 몫입니다. 2012년 미래창조과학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총 사업비 224억 원으로 건립된 미디어센터. 이번 영상 품질 논란을 계기로 관행인 공기관 대행사업 집행 실태를 보완하고 센터 기능의 대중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NEWS 김기영입니다.
울진군의회는 임시회를 열어 윤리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구속된 이세진 의장에 대해 징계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부의장을 제외한 의원 6명으로 구성된 윤리특위 위원장에는 장시원 의원이 선임됐고 다음 달 초까지 이 의장의 징계 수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한편 의회는 이세진 의장 구속과 관련해 국민과 출향인들에게 실망시켜 진심으로 사과하며 봉사하는 의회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스코와 미얀마 군부의 합작 투자 사실이 밝혀진 이후 논란이 잇따르고 있는 상황에서 포스코를 규탄하는 집회가 오늘 서울 포스코센터 앞에서 열렸습니다. 행동하는 미얀마 청년연대 소속인 흘라민툰과 국제앰네스티 한국지부, 금속노조, 국제민주연대가 참석한 이번 집회에서는 현재 미얀마의 열악한 실상과 군부주도 기업의 반인권적 실태에 대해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앞서 국제앰네스티 등은 포스코가 대표적인 미얀마 군기업인 미얀마 경제지주사와 오랜 협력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고, 지난 2018년 한 해 동안 약 2천억 원이 미얀마 군정부에 흘러들어갔다는 지적도 나온 바 있습니다.
오늘도 따뜻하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내일도 기온이 오늘과 비슷하겠고 공기질도 깨끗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깨끗한 하늘에 포근한 햇볕까지 날씨 참 좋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아침 포항의 기온이 9.3도로 쌀쌀함이 덜했고요. 한낮에는 겉옷이 없어도 될 만큼 따스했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기온 보이겠습니다. 완연한 봄 날씨가 예상됩니다. 벚꽃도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3월 평균 기온이 예년보다 높아서 닷새 일찍 개화를 시작했는데요. 앞으로 일주일 뒤면 아름다운 벚꽃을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내일도 맑다가 오후부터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6도에서 10도로 오늘과 비슷하게 시작하겠고요. 한낮에는 16도에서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늘 밤부터 강풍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울릉도와 독도 10도로 시작해 한낮에는 12도에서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바다의 물결은 0.5에서 최고 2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에는 내내 비 소식이 있습니다. 토요일 아침부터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오후면 동해안 전지역까지 확대되겠습니다. 그리고 비는 일요일 오전까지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경주에서 50대 택배 노동자가 자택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됐습니다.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위원회는 CJ 대한통운 경주터미널 소속 택배기사 59살 이모 씨가 어젯밤 10시 10분쯤 뇌출혈로 쓰러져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